아로마 베이스 칠십을 준비해서 일단 손소독, 손소독, 마린 콜라겐겔 백 그램을 다 넣어주세요. 연어 PDRN 십 밀리리터입니다. PDRN 원료를 마린 콜라겐겔 백에다가 다 넣어주세요. 레티놀이라고 불리우는 이 바쿠치올 십 밀리리터를 여기에다 다 넣어주세요. 보골지라고 하는 식물의 씨앗에서 나왔기 때문에 약간 특이취가 있어요. 자, 그리고 색깔 자체가 이렇게 뽀얗죠? 이 그린피스라고 불리우는 천연 방부제를 반만 넣을게요. 그래서 라벤더 오일을 열 방울 넣으시면은 이 바쿠치올의 향도 잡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, 그리고 라벤더 오일이 재생이 굉장히 좋거든요. 지금 이렇게 펌프에서도 이렇게 잘 나오는, 그죠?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바르시기 굉장히 네, 가뿐하게 이렇게 로션 타입이 만들어집니다.